1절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 된 지 2년이 되는 해에 꿈을 꾸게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지금 바벨론의 왕은 엄청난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앗수르를 물리치고 애굽도 물리치고 그리고 이제 그 지역의 패권에 정말 가지고 있는 그런 바벨론의 왕이지요. 근데 이 왕이 이제 2년 되었다는 것은 사실 뭐 그렇게 오래된 기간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왕권이 강력하고 나라가 강력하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불안이 있을 거예요. 자기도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그 지역에 패권을 거머쥐게 되었으니까 자기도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라는 생각이 아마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2년째 되던 해에 자기가 꾼 꿈 때문에 고민이 깊어져서 잠을 못 잘 정도로 마음이 심란했다, 걱정이 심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불면증이 생길 정도로 불안과 걱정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 되었을 때 이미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최고의 권력자가 가지고 있는 외로움도 있었을 것이고 불안과 걱정이 있었을 텐데 꿈으로 인해서 그것이 너무 번민이 심해진 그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왕으로 성공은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신 꿈 때문입니다. 꿈 때문에 얼마나 시달렸는지 자기가 꾼 꿈을 해석하라고 점쟁이들과 박사와 술사들과 갈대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안 되는 것이 없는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꿈 때문에 지금 좌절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없는 문제를 받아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인생에 성공을 한다 한들 이 바벨론의 왕만큼 성공을 할 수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사회적으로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바벨론의 왕만큼 그가 가진 그 권력만큼의 어떤 성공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성공이 우리에게 안식과 안전을 가져다 줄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강력한 권력에도 평안이 없었습니다. 왕뿐만 아니라 여기 꿈을 해석하러 온 사람들도 아마 평안이 없었을 것입니다. 걱정이 심했을 거예요. 꿈을 말해주고 해석하라고 하면은 대충 이렇게 말할 텐데 어떤 꿈을 꾸었는지 말해라고 하니까 지금 난감한 거 아닙니까? 근데 느부갓네살 왕이 여러분 왜 자신의 꿈을 맞춰서 해석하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왕이 자신감이 있고 그 왕의 권력에 자신감이 있으면 그냥 말해주고 그리고 해석하라고 했을지 모릅니다. 근데 이 왕은요, 지금 자기가 불안한 거예요. 지금 자기의 왕권과 이것도 그 누군가가 모략을 하고 또 음해를 해가지고 넘어뜨릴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왕이 꾼 꿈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왕 주변에 있는 어떤 그런 신하들이나 혹은 어떤 권력자들이 이 점치는 사람들, 꿈을 해석하는 사람들과 결탁을 해가지고 이것은 이 왕이 부덕하고 이 왕이 없어져야 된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면 왕이 그들을 죽인다 하더라도 여론이나 또 많은 백성들에게 소문이 퍼지고 왕권이 흔들리게 되는 빌미를 제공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느부갓네살 왕도 똑똑한 거죠. 어찌 보면은 내 꿈을 맞춰서 해석하는 자의 그 해석을 내가 믿겠다라는 겁니다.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4절과 5절 우리 함께 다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꿈을 해석하는 점술사들은요, 왕궁에 들어올 때 자신만만하게 들어왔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어떤 사람들의 청탁을 받고 막 들어왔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제 얼굴에 웃음기가 다 사라졌습니다. 고난이도 문제가 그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못 맞추면 어떻게 하느냐? 몸을 쪼개버리겠답니다. 그리고 가족까지 다 죽여서 거름더미로 만들겠다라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감히 앞으로 나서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12절 말씀을 보니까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자는 다니엘과 그리고 그 세 친구도 포함되는 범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이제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상황은요, 하나님 없는 자들이 겪고 있는 현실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을 모르는 자들, 복음이 없는 자들의 현실을 지금 잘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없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요, 인생의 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왕이 불러 모은 자들은 그 시대의 엘리트들이죠. 그 시대에 바벨론의 그 나라에서, 강력한 나라에서 엘리트들만 모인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들만 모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답이 없었습니다. 왕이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왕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답을 얻을 수가 없었는데 그 시대의 최고 엘리트들을 데려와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아니까 이 그 점수를 치고 미래를 예측하고 이 모든 바벨론의 그 풍조와 모든 것에 염증이 느껴진 것입니다. 그 큰 문제 앞에 아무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에 염증을 느끼고 모두 죽이라고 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가 올바른 삶의 의미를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요, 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을 모시고 그리고 성령의 지혜로 바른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복음이 깨달아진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의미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깨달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똑똑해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내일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은혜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고 의미 없는 인생인지를 알려주고, 또 오늘 묵상의 제목처럼 하나님 없는 나라는요, 이 바벨론의 민낯, 바벨론의 민낯이 역력히 드러난 그런 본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나라는 이렇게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불안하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가정도 불안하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은혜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즐거워하시고 우리 인생의 길잡이가 되시고 주인 되시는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